네, 안녕하세요. 가빈입니다. <clears throat> 음, 오늘은 어, 하음음님의 그 커스텀 패드 리뷰를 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었습니다. 일단 배터리가 없는 관계로 제가 그 일단 케이블을 좀 연결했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백 버튼 하셨고요. 두 개. 그리고 스마트 트리거 이렇게 했습니다. <clears throat> 어, 테스트 좀 해볼게요. 어, 일단 방법은 이렇게 엘원, 알원, 엘투, 알투를 꼭 누르시면 여기에 지금 여기 제가 음소거 해놨어요. 지금 왜냐면 파티방이 들어가 있어서 여기에 색깔이 변할 겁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누르면은 들어왔죠. 그 다음에 원하시는 버튼을 하시면 되는데 백 버튼 누르시고 저는 엘쓰리로 항상 어, 요거 누르시고 엘쓰리 한번 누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엘쓰리를 떼고 백 버튼을 떼면 깜빡깜빡깜빡. 그리고 오른쪽은 요거 패드를 누르시고 알쓰리 누르시고 뗀 다음에 놓으면 깜빡깜빡. 네, 그 다음에 매핑은 된 거고요. 여기서 이제 사용을 하려면 요거 엘쓰리 한번 싹 눌러주시면은 된 겁니다. 자, 한번 뛰어 보겠습니다. 앞으로 가면서 달려! 네, 뜁니다. 잘 안 보이지만. 아이고, 다시 보여드릴게요. 손, 손 동작을 봐야 되니까. 뛰어! 네, 열심히 뛰죠. 네, 점프, 슬라이딩. 네, 됐습니다. 요거, 요거 누르면은, 어, 주저앉습니다. 이렇게. 네. 됐고, 좀 가장 기본적이고 그냥, 음, 쓰기 편한 커스텀 하셨어요. 어, 욕심 안 부리고 딱 백 버튼에 스마트 트리거가 딱 좋은 것 같아요. 전 개인적으로. 어, increase tension 좋지만 그거는 사람마다 이렇게 감도 부분을 건드리는 거기 때문에, 어, 모르겠습니다. 저한테 맞을 수도 있고 뭐 안 맞을 수도 있고, 다른 분한테도 맞지만 또 다른 분은 안 맞을 수도 있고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 각자 잘 판단하셔서 하시면 되고, 네, 작업은 깨끗하게 완료가 됐습니다. 요즘 갈수록 숙련도가 늘고 있어요. 어, 요즘에는 이제 키 캡이 거의 이게 수평을 맞추도록, 예전에는 이렇게 돌리면은 왼쪽이 높아졌다, 오른쪽이 높아졌다 막 이렇게 돌리면은 막 중구난방이었는데 요즘에는 수평까지 맞춰서 하고 있습니다. 이게 수평이 정확합니다. 아주. 네, 그죠? 수평이 정확히 맞았죠. 네. 이렇게 작업이 끝났고, 어, 하음음님은 패드를 엄청 깨끗이 쓰셨어요. 그래서 깜짝 놀랐습니다. 옆에 때도 하나도 없고 정말 새 것 같습니다. 어, 하지만 여기, 여기, 여기 살짝 보이시죠? 요거 손때 땀입니다. 이건 모르셨을 거예요. 이거 닦아주겠습니다. 이렇게. 그쵸? 이렇게, 이렇게 닦아드립니다. 저는 눈에 보이면 이쪽도 네, 여기 살짝 이런 거 알코올로 해서 닦아드립니다. 이렇게 네, 닦아드렸습니다. 요건 몰랐지 이겁니다. 하여튼 그래서 작업은 끝났고요. 어, 지금 increase tension이 제가 좀 서른 개를 시켰습니다. <laughs> 서른 개인가? 예. 거기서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예, 한 스물한 개 정도 양품이 되면 그거 다 작업해가지고 보낼 겁니다. 다행히 오늘 또 배송이 떴기 때문에, 어, 텐션하고 작업 기다리시는 분들 조만간 받아볼 수 있고요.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음, 자, 한 주 또 열심히 하고요. 어, 내일 요거 택배 보내시기 전에 제가 좀 이따 영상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상 가빈 커스텀이었습니다. 예. 아, 좀 전에 <laughs> 당근에서 한 분이 패드를 직접 들고 오셨어요. 엄청 추운데. 그래서 이거 작업 끝나고 영상 찍기 전에 그분 거를 바로 수리를 해드렸습니다. 부담스럽게 또 제 뒤에 앉아가지고 구경을 하고 가셨어요. 어, 다행히 수리는 잘 끝났고 뭐 엄청 싸게 했습니다. 추운데 오셔가지고 그 왼쪽 오른쪽 그 센서하고 센서 모듈 갈아드리고 뭐 조금 뭐 닦고 살짝 닦았는데 해서 만 원 받았습니다. <laughs> 만 원. 너무 추우신데 오셔가지고 직접 오셔가 대-, 당산동에 사시는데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추우시니까 제가 L스틱, R스틱 그냥 센서만 교체한 게 아니고 센서 모듈을 그 마그네틱이 너무 심하게 훼손이 돼가지고 그 두 개 갈아드렸는데 아무튼 만 원 해서 기분 좋게 가셨을 겁니다. 어, 상당히 마음에 들어 하셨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재밌었습니다. 그럼 즐거운 하루들 보내시고 수고하셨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